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 소식을 발빠르게 전하는 팅동입니다. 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에게 패배란 없었습니다. 28일 2024 파리올림픽 양궁 여자 단체전에서 임시현, 남수현, 전훈영으로 구성된 우리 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이 중국을 슛오프 끝에 5대4로 꺾고 금메달을 거머쥐며 올림픽 10연패 신화를 달성하였습니다. 한국 여자 양궁은 단체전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1988년 서울올림픽부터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우승을 독식했습니다. 올림픽 양궁에서 10연패를 달성한 건 한국이 당연 처음이고 전 종목을 통틀어서도 1984년 로스앤젤레스 올림픽부터 2020 도쿄 올림픽까지 우승을 차지했던 미국 남자 수영 400m 혼계영 대표팀뿐인 그야말로 경이로운 기록입니다. 한편 우리의 결승 상대였던 중국은 진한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이 1, 2세트를 한국에 내줬지만 3, 4세트를 내리 가져오며 이어진 슛오프에서 한국의 첫 샷과 마지막 샷이 10점 경계에 걸리며 심판 판정이 반영되기 전까지 합계 27대 27 동점으로 중국 선수의 10점 화살이 과녁 중심부에 더 가까워 중국이 금메달에 가까워진 것처럼 보였기 때문인데요. 중국 매체 동치우디는 아쉽다. 양궁 여자 단체 결승 중국 연장 끝에 2점 차로 한국의 패배, 상대는 10연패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양궁 여자 단체전 결승전에서 중국 대표팀이 끈질기게 연장 슛오프까지 끌고 갔지만 아쉽게 한국 대표팀의 2점 차로 패해 은메달을 획득했다면서 한국은 여자 단체전에서 올림픽 10연패를 달성했다고 전한 뒤 이날 경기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하며 패배에 대한 아쉬움을 밝혔고, 중국 스포츠 매체 지보바 역시 양궁 여자 단체 중국 연장 끝에 한국에 패하며 은메달 차지, 동메달은 멕시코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슛오프에서 중국이 아슬아슬하게 승리할 것으로 보였지만 심판이 마지막에 한국이 쏜 라인에 걸친 화살 두 발을 모두 10점으로 인정하며 중국 여자 대표팀이 큰 점수차로 패배, 결국 4대5로 은메달을 획득했다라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반면 왕이스포츠는 중국 양궁 여자 대표팀 4대5로 석패하며 은메달, 한국 올림픽 여자 대표팀은 10연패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중국 여자 대표팀이 결국 한국을 막아내지 못하고 4대5로 패하며 금메달 획득은 실패하였지만 이번 대회 금메달을 거머쥐며 올림픽 10연패를 달성한 한국 여자 대표팀을 상대로 중국 여자 대표팀이 12년 만에 은메달을 가져왔다는 것을 언급할 가치가 있다라며 양궁 절대강국 한국과 접전 끝에 은메달을 목에 건 중국 여자 대표팀에 박수를 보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날 경기는 한국뿐 아니라 중국에서도 엄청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자 양궁 단체전 결승 한중 대전이 중국판 트위터 웨이보 실시간 검색어 2위에 등장한 데 이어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 바이두에서는 여자 양궁 단체전 중국 은메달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는 등 양국 결승전에 엄청난 관심이 쏟아졌는데요. 중국 누리꾼들은 이날 경기 결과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럼 계속해서 중국 누리꾼들의 생생한 댓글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티끌 하나의 차이가 천리의 차이를 만든다. 진정한 의미의 배틀그라운드네. 비록 졌지만 영예로웠다. 슈퍼 역전할 뻔했는데 마지막 슛오프 아깝다. 한국 대표팀 D세트에서 사기가 떨어졌었는데. 한국 양궁 여자 대표팀은 레알 천상급 팀이야. 중국 대표팀은 이미 엄청 잘한 거야. 구관왕의 한국을 역전할 뻔한 게 이미 대단한 거지. 솔직히 한국 첫 화살은 10점이 확실한데 마지막 건 말하기 어렵네. 그래도 아무튼 1점 차로 중국을 이긴 거니까 정말 간발의 차로 져서 조금 아깝다. 한국 첫 사수 엄청 예쁘더라. 아깝다. 기회가 있었는데. 그래도 은메달도 엄청나지. 축하해. 슛오프까지 간 것만으로도 이미 엄청 뛰어난 거임. 가장 안정적인 선수가 8점을 쏠 줄이야. 아주 잘한 거야. 한국에 지는 건 매우 당연한 거거든. 중국 첫 사수와 한국 첫 사수의 격차가 아주 명확하게 보였는데 한국 첫 사수가 3명 중 가장 약한 선수였지. 지는 게 당연해. 한국은 양궁에 확실히 일가견이 있어. 진짜 대단했다. 판정에 문제 없었어. 계속 노력해서 다음 올림픽에 1등하자. 너무 아쉽다. 간발의 차이로 역사를 바꿀 수 있었는데. 첫 번째 화살은 말하기 애매하고 세 번째 화살은 전혀 선에 걸치지 않았어. 하하, 우리가 졌다고 심판 탓을 하네. 한국은 확실히 10점에 걸쳤어. 억울하게 진 게 아니야. 두 발이 라인에 걸치다니 확실히 쩌네. 한국 양궁은 중국 탁구와 같다. 무적. 중국 탁구보다 훨씬 강하지. 1988년 서울 올림픽부터 10회 연속으로 올림픽에서 우승했는데 뭔 소리야. 한국 양궁은 중국 탁구 다이빙과 같아. 은메달도 잘한 거야. 한국 양궁은 정말 이길 방법이 없어. 한국의 국기 이길 수가 없어. 다른 나라 선수들이 우리 탁구를 못 이기는 것처럼 말이지. 한국 대표팀의 그 처자 정말 하얗고 이쁘더라. 백제인들의 활솜씨가 굉장했지. 한국 대표팀 축하해. 명실상부한 챔피언. 한국 대표팀 진짜 최고네. 양궁 여자 단체전 올림픽 10연패 진짜 쩔어. 양궁은 거의 한국 독식이야. 한국을 이기고 싶으면 반드시 안정성과 정확도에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해.
양궁은 한국의 최강 종목이야. 양궁은 한국 전통 종목이야. 확실히 대단해. 중국 양궁 감독도 한국인이지. 한국에는 양궁장이 골프 연습장만큼 많다고 들었어. 밀리미터만큼의 차이일지 몰라도 운동선수에게는 천지 차이다. 한국 대표팀에 패하는 건 당연한 거야. 양궁은 한국의 국술인데 한국은 질 수가 없어. 좀 아깝다. 경기가 너무 치열했어. 한국 양궁은 월등히 앞서고 있어. 전 세계 넘버원이야. 너무 아깝다. 딱 1점 차네. 그래도 잘 버텼어. 한국 대표팀을 슛오프까지 끌고 가다니. 다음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기를 바란다. 단체전 9연패의 한국과 결승에서 슛오프까지 간 것만으로도 이미 엄청 대단한 거야. 1점 차가 좀 아깝네. 원래 한국은 양궁 강국이야. 기회가 와도 이기기 어려워. 올림픽 양궁 소리 지르면서 봤는데 한국팀의 실력이 비범하더라. 얼굴도 이쁘고 멋진 승리. 중국팀도 대단했어. 양궁 계속 봤는데 솔직히 정말 너무 아깝더라. 이 종목은 한국이 엄청 오랫동안 독식하고 있어서 만약에 금메달을 땄으면 역사를 바꾸게 되는 거였지. 간발의 차이였다. 한국 양궁은 확실히 대단하더라. 우리가 한국 여자 선수들을 슛오프까지 몰고 간 것도 정말 쩌는 거야. 양궁은 불확실성이 높아서 그녀들의 마음가짐을 배워야 해. 분명 한국 대표팀의 두 발 모두 9점이었는데 왜 10점으로 판정한 거야. 짜증나 죽겠네. 정말 눈이 썩었구나. 양궁 보지 마라. 대단했어. 부인할 수가 없어. 한국은 정말 대단해. 한국의 양궁은 중국의 다이빙과 같아. 절대적으로 우세한 종목이지. 은메달도 엄청 잘한 거야. 중간에 연달아 4점을 따서 동점을 만든 건 정말 멋졌어. 그렇지만 전체적인 실력과 안정성에서 한국과 차이가 나더라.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했고 매우 어려웠지만 대단했어. 한국 양궁 여자 대표팀의 올림픽 10관왕을 축하합니다. 또다시 기적을 만들었네요. 지금까지 올림픽 역사상 여자 양궁 단체전에서 우승한 팀은 오직 한 팀, 한국뿐입니다. 경기 너무 훌륭했다. 한국팀 올림픽 10연패도 미쳤고 한국 여자 양궁은 단체전에서 10연패야. 올림픽 여자 단체전에서 진 적이 없다고. 한국팀 챔피언 자리 지킨 거 축하해. 올림픽 여자 양궁 단체전에서 10연패로 독점이네. 중국팀 너무 아쉽다. 조금의 차이로 역사를 만들 수 있었는데 양궁의 매력이 바로 이거지. 활을 당겨 조금의 차이로 역사를 만들거나 놓칠 수도 있다는 것. 개인전 기대된다. 오늘의 팅동TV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짜뉴스가 아닌 팩트만을 전달드리는 팅동TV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